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끔엉끔 헤어서 가자. 늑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 올라. 악어떼!
왔나? 야, 니마 얼굴 좋은 거 보니까 검사 결과가 좋게 나왔나 보네.
조합이야. 개뿔. 됐다 마. 이 나이 처먹고 안 뒤진 게 다행이다 마.
아이고, 니마 그 전국 노래자랑 가가지고 요래 요래 춤 잘 추더만. 어? 전국 노래자랑 두 번 나갔다가는 막 허리 빠지겠다.
뭐 내가 뭐 언제 그렇게 쳤어? 나는 열애 쳤다. 허리를 이용해서. 아이고 치아라.
됐다마 치아라.
뭘 치아, 이 똥이나 치아라.
치아 이제 허리가 아파서 못 춘다.
허리 아파 죽겠다 말이야.
아야. 아. 어허. 아.
재미없다 좀.
재미없나?
어허. 야, 하하. 이 드라마 재방송하네. 에? 이번 주거 못 봤는데.
할 말이 있어.
당신 어머님이 내 친엄마였어.
당신 어머님이 내가 7살 때 헤어졌던 내 친엄마였어.
할배요. 조용히 하소.
아, 미안디. 사실 얘나 내 딸이야.
사실 예나 내 딸이야.
아, 이 지금 뭐 하는 게고? 아, 난 친엄마가 누군지 예나가 딸인지 몰랐다고.
아, 미안다 미안다. 저 보자 보자 보자.
아마 드라마를 볼 수가 됐다 마. 뉴스나 볼란다.
다음 뉴스입니다. 오늘 밤 하늘에서 별똥별이 쏟아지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. 놓치지 말아야 할 2018년 유성쇼. 김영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야, 이 말해. 오늘 별똥별 떨어진다 한다. 와, 또 오늘 저 밤하늘 보러 마시람 나가야겠대.
니 별 좋아하나?
뭐 어렸을 때 좋아했지. 그때는 내 저 별에 갈 생각도 했디.
드라마 별에 가본 적 있나?
먹하는 별에 왜 가노?
<laughs> 난 갔다 왔지. 몇 번씩이나.
도망났나? 야, 니 봐라, 니 이거 몇 개로 보이노?
세 개.
와, 지금 갈 때 안 된 것 같은데.
그래, 갔다 안 됐다.
와, 노망난 소리 하노?
안 믿기겠지만은 진짜다.
네가 무슨 슈퍼맨이가.
내가 8살 땐가 문득 밤하늘을 올려다 봤는데 그날따라 밤하늘에 별이 막 억수로 많이 떠있는 기라. 어? 이 오늘 맨키로 이렇게 손만 딱 뻗으면 그 반짝반짝한 것들이 다 내 품속에 앵길 것 같았는데 아니 잡히지가 않대.
잡히면 그게 별이가. 별은 가만히 보는 기다.
12살 때 처음으로 돈을 모아가 갖고 싶었던 장난감을 샀어. 그게 별이었던 기라. 에? 집에 돈이 없어가 포기했던 대학 공부도 27에 다시 시작하고 29에 우리 마누라 만나가 정확히 312일 되던 날 우리 결혼했지. 그러고 2년 뒤에 우리 마누라랑 똑 닮은 이쁜 딸내미가 태어난 기라. 아이, 꿈을 그리고 꿈을 쫓은기고 꿈을 이룬기지. <laughs> 아니 뭐 그 밖에도 뭐 줄이 길어가 못 갔던 그 레스토랑에서의 식사나 이 가족들이랑 뭐 여행 가는 거 이런 사소한 게 다 내한텐 별이었는 기라.
뭐 그게 뭐 별이고 헛소리 하지 마라 마.
봐라 봐라. 어? 멀게만 느껴졌어도 알고 보니까네 얼마든지 우리가 갈 수 있는 거. 니도 니만의 별에 많이 갔다 왔을 기라.
내가?
그래.
그래.
어.
내도 별에 갔다 왔지.
어허.
지구별.
에이구 진짜.
아이고 됐다. 뭐 네 생각 내한테 강요하지 마라 마.
강요 아니다.
네가 그 슈퍼맨이냐고. 아이고 진짜 노망난 할배 취급당할까봐 겁난다.
네가 암만 극해도 내가 별에 간 사실은 부정할 수가 없다. <laughs>
나이 미친네.
사실 어제 얼마 안 남았다 하더라. 와, 아무 말 없노? 어? 얼마 안 남았다 하는데. 아니, 보통 사람들은 이때 주로 위로 같은 걸 하는데 니는 주디를 막 꼭 다물고 있네.
뭐? 뭐? 뭔 말을 해 뭐? 됐다 뭐 이 나이 처먹으면 갈 때 된 거 있고. 인자는 누가 떠난다 해도 안 슬프다? 그냥 조금 아쉽다. 아이 늙었다.
아이고, 니 인자 저 별여행 못해 가시겠디.
아이고, 이 죽어서도 별 여행하면 되지.
아이고, 그래, 니 슈퍼맨 해라.
<laughs> 그랄까? 이 슈퍼맨 할까? 오, 요. 아이고야.
안 무섭나?
안 무섭다 하면 거짓말이고. 아이 근데 이 분명히 죽은 다음에도 또 다른 별들이 기다리고 있을 기라. 에? 뭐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계속 별을 향해서 쫓아가 봐야지. 에? 예. 다시 한번 저 별에 가기 위해 가지고.